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수요일, 여기는 인왕산입니다. 오늘은 장마가 잠깐 주춤한 틈을 타서 인왕산에 왔는데요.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삼 호선 독립문역 오 번 출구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나갑니다. 출구에서 나와 왼쪽 서대문 형무소로 올라갑니다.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끝에서 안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안산, 여우의 안산입니다. 저희가 형무소 뒤에 이진아 기념도서관 옆에 안산 자락길로 올라갑니다. 안산 자락길 표지판이 보이고 자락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초반에 안산 자락길을 걸으며 몸을 풀어본다. 이정표에서 북카페로 갑니다.
무장애 탐방로를 걷습니다. 안산 자락길 무장애 탐방로. 갈림길에서 안산 봉수대 정상으로 올라간다. 그 앞에 안산 정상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아보면 저 너머 북한산이고 바로 앞에 인왕산입니다. 인왕산 보이고요. 여기는 서울 시내, 시내 쪽 나무에 가려 잘 안 보이는데 이쪽은 한강 쪽입니다. 한강 쪽. 저기 육삼 빌딩도 보이네요. 육삼 빌딩 보이고 저쪽 산들은 아마 청계산 아마 그쪽 될 겁니다. 안산 아래 바위길 올라갑니다. 여기는 안산 정상, 정상 오른쪽으로 북한산 보이고요. 북한산 앞에 인왕산입니다. 여기는 인왕산, 서울 시내 보이고요. 저기 남산 보입니다. 남산. 또 한번 암릉으로 올라갑니다. 안산 정상 봉수대가 보인다. 안산 정상에서 한강 원효대교가 보이고 남산도 보인다. 계속 돌아보면 요 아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보이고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여기는 인왕산, 인왕산 뒤로 북악산 살짝 보인다. 계속 돌려보면 북한산, 멀리 북한산이 보인다.
여기는 봉수대가 있는 동봉이고요. 건너편에 있는 서봉 정상은 군부대가 있어 못 올라갑니다. 여기는 정상 아래서 본 풍경입니다. 요 앞에 인왕산. 안산 정상에서 내려와 인왕산으로 갑니다. 인왕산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 인왕산으로 올라갑니다. 무악재 하늘다리 건너 인왕산입니다. 무악재 하늘다리 건너갑니다. 인왕정에서 해골바위까지 잔도가 이어집니다. 인왕산 산허리를 잔도를 따라 갑니다. 인왕산 조망명소 롯데타워 보이고요. 여기는 남산, 멀리 청계산, 관악산, 그 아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보이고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여기는 한성과학고, 과학고 뒤로 조금 전 내려온 안산입니다. 여기는 인왕산 해골바위, 해골바위 정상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골바위 정상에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안양도성 보이고요. 안양도성, 남산 보입니다. 남산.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보이고요. 한성 가학보 뒤로 방금 내려온 안산, 안산이 보입니다.
해골바위 지나서 한양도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한양도성을 따라 인왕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정상 못 미쳐 작은 봉우리 하나 넘겠습니다. 이 앞에 인왕산 정상이고요. 여기는 북악산, 북악산 오른쪽에 청와대가 보인다. 청와대 오른쪽으로 더 돌려보면 경복궁, 경복궁이 보입니다. 여기는 광화문 일대, 그 너머로 남산, 남산 보입니다. 인왕산 아래 깔딱 올라갑니다.
바위 계단도 올라갑니다. 정상이 보입니다. 정상 아래 풍경입니다.
인왕산 정상에서 이 앞에 기차바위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성 밖으로 나가면 기차바위입니다. 기차바위 입구에서 바라본 청와대, 기차바위 입구에서 바라본 청와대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경복궁, 광화문 일대, 남산, 남산도 보이고요. 멀리 한강,
육삼 빌딩도 보입니다. 기차바위 아래에서 바라본 북악산, 북악산 옆에 청와대 보이고요. 청와대 옆에 경복궁, 광화문, 남산까지 잘 보입니다. 여기는 인왕산 기차바위, 기차바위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기차바위에서 홍제동 방면, 여기 도시순환고속도로도 지나가고요. 북한산도 보입니다. 북한산이고요. 여기는 북악산, 북악산 아래 청와대 일대, 기차바위에서 홍제역으로 내려와 홍제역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